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rosshair 색상을 바꾸시는 법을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자, crosshair는 먼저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게임 플레이 사용자 설정으로 바꿔주시고 A를 최대치로 해주셔야 되고요. 다음 이렇게 원하시는 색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맨 처음 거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이런 색깔들을 섞어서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노란색이 되죠. 저는 민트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란색을 섞어주면 네, 저는 이 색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을 눌러주시고 게임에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M4 더블 배럴. 이렇게 총을 주는 색상이 바뀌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한번 게임 플레이를 해볼게요. 아, 그리고 하나 더. <clears throat> 다른 대부분 분들이 피 색깔과 그런 거 바꾸는 방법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환경 설정 들어가서 색각 이상 모드, 이거를 일반으로 하면 원래 색깔이 되고요. 다음 녹색맹으로 하면 잘 안 보이네. 약간 연한 핑크색 모양이 되고요. 적맥색, 이것도 비슷합니다. 색깔이 비슷해요. 그리고 청맥색, 제가 쓰는 거죠. 딱 보라색. 확인이 잘 돼서 저는 이걸 쓰는데 옆에서 총소리가. 확인. 찾았어요?
네, 보이시죠? 피가 보라색으로 바뀌어요. 영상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바이.